이거 둥지레저에서 나온 신독 파라솔 각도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올 봄에 나와서 많이 보급되고 있는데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생긴 각도기는 회사마다 다 있거든요. 근데 각각의 장점들이 있어요. 근데 얘, 얘의 장점은 뭐냐면 이게 이게 사각으로 돼 있는 거야. 둥근 원형이 아니라 사각으로 되어 있어서 박았을 때 강풍이 불면 돌아가지 않거나 움직임이 더 많이 덜해서 좋다. 너무 봐요 사장님 빨리. 사장님 이제 하나 구매하려고 우리 집에 왔어요. 어떻게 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리빨리 합니다. 거의 뭐 색다른 건 없어요. 회사마다 다 쇠로 되어 있고 무겁고 내리친다. 내리쳐봐요 빨리. 내리친다 내리친다. 어. <laughs> 이거 나 이걸로 이걸로 내리치는 거야. 어, 손 다치지 않게. 어. 그렇죠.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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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머지 뭐 여기 설명은 그 사장님이 많이 하셔서 다 이해가 갈 걸로 해요. 뭐 이렇게 생겼고 각도가 다 되겠죠. 중요한 거는 밑에 날개가 없다. 맞죠? 들어봐요. 그치? 이렇게 생겼어. 여기 무슨 날개가 없어서 뭐지? 설명 못하겠다.
삼지창.
어, 아니 삼지창 말고 여기 튀어나온 날개가 없는 대신에 얘네는 이렇게 해서 박아서 사각이라서 땅에 들어가잖아. 강풍이 불면 이 사각은 왜 이게 안 돌아갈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어.
타격.
어, 그리고 가방이 요거예요. 둥지레저의 신독 파라솔 각도기를 하나 샘플을 입고 했어요. 소비자가가 십구만 팔천 원인가 뭐 이래. 예쁜 채사게 구매를 하면 또 현금가로 좀 우대를 해드리죠. 감사합니다. 신독 파라솔 각도기 입고되었습니다. 매장에 하나 진열 주문해서 택배를 보냅니다.